근데 만약에 고대에서가 또 성공하면 와, 티투 무기 주네. 천상 무기. 와. 와, 와, 눈물 나. 얘들아, 나 할 게 없다. 구억 오천 골드에다가 다이아 사십만 gem에다가 지금 이거 실버 아르델 주화도 지금 이십육만 있거든? <laughs> 이거 삼 강이나 띄워야겠다. 바로 떨어지네, 씨. 하...
지코 형님이십니다.
아이씨. 지코 형님 삼 단계야? 아, 지코 형님 쓰잘데기 없는 거는 잘 해놓으셨네. 아유, 이 단계. 이 단계까지는 쉬운데. 와, 지코 형 대단하다. 이거 어떻게 삼 단계 만들었냐? 내가 만약에 삼 단 성공한다. 사 단 도전을 해본다. 아, 이, 오, 십이 등까지 올라오셨네. 발전 많이 했네, 이 형. 와, 진짜 삼 단계네. 야, 이 형은 근데 왜 이렇게 고대에서가 옵션이 거의 초등학생 수준이야? 빨강색 하나가 없어. 와, 진짜 구데기다. 삼 뚫면 뭐해. 부럽지가 않네. 어떻게 빨간색 하나가 없어. 닝구 형은 빨간색 세 개인데. 쓰리, 투, 원. 와, 뭔가 이번에 소리도 달랐고 빛도 달랐는데? 야, 떴지? 이번에 뭔가 더 화사하게 빛났고 소리도 사라라라 이랬는데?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오.
오?
시오.
와, 씨발! 와, 성공했네! 그제야 소리야! 우와! <laughs> 야, 내가 소리가 달랐거든! 와! 확률 오 퍼센트. 확률 오 퍼센트에 업적으로 일단은 보상 이거 고대에서 성공해가지고 축주문서, 축무기주문서 사십구 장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사카자.
축준 받았네요. 근데 만약에 고대에서가 또 성공하면 와, 티투 무기 주네. 천상무기. 와, 와, 티투 천상무기. 야, 티원도 아니고 티투를 주네. 와. 한 번만 눌러볼까? 떨어지든 안 떨어지든 형들아. 어? 떨어지던 안 떨어지던 한 번만 눌러볼까? 한 번은 눌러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재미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즐거움을 위하여서 갑니다. 와, 우리 종호 형님께서 쌌잖아, 씨발 몰라.
야, 뭔가 이게 테두리에 나오는 보라색 빛이 남다르다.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와, 와, 못 열겠다. 와, 와, 못 열겠다. 와, 우주 최초, 지구 최초 티투를 얻느냐, 날아가느냐. 쓰리, 투, 원. 우와! 우와! 와, 나 씨발 성공한 줄 알았다. 와, 나 맨 처음에 본 채팅이 우주 최초여가지고 성공한 줄 알았다. 와, 와, 나 우주 최초라길래. 사나이 김용남. 어차피 삼 강인 사람만 도전할 수 있어. 이 강 떨어지면은 안 한다는 마인드. 인정? 막말로 이 강으로 떨어지면 그만해도 돼. 왜냐, 난 이 강만 해도 돼. 사실 나는 이 강만 돼도 되는 사람이야. 하지만 나는 이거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T2 천상 무기를 얻도록 하겠습니다. 눌렀습니다. 와, 씨. 제 행운의 목도리 좀 하고요. 하... 입고 댄스 춘 거 비닐팩에다가 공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냄새 빠지면 안 된다고, 박스에다가 진공 포장. 쓰리, 투, 원. 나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우주 최초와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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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우주 최초라고? 뭔데? 사? 아! 아! 나의 축복의 아이템이 직격이 왔구나. 고맙다. 안 되겠다. 이, 옷, 이 옷은 아닌 것 같아. 옷을 갈아입어야 나의 또 이제 축복의 아이템이 잘 보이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여러분들. 좀 죄송한데 의식을 좀 치르겠습니다. 예, 이건 좀 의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냥 하면 안 돼요, 이거. 이가 되든 사가 되든 둘 중에 하나 할 거야. 막지 마. 제발 봉인을 풀어다오. 제발! 후, 제발. 제발 봉인을 풀어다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봉인을 풀어다오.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제가 언제 냄새를 맡았습니까, 이씨! 갑니다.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제발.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제발. 아, 구라까지 마!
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사. 대박 축하합니다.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못 쓰겠어. 대박, 이게 떠. 대박, 눈 떠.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진짜야.
하트.
미쳤네. 야, 눈 떠. 미쳤다.
진짜 사십사억 사천사백사십구만 사천오백사십.
와, 진짜. 와! 와! 와, 진짜 떴다, 미친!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와!
진짜.
야, 미친, 씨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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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최초 티투 무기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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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나! 자, 여러분들 이제 다 같이 한번 티투 무기 한번 보시죠. 예. 와. 일단 옵션도 보시면은 대박입니다. 공격력 천사십, 치명적 중력 육백십이, 방어력 이십팔 퍼센트. 거기에다가 이제 아래쪽에 보시면은 강화 능력의 명중력 육백, 육백십이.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업적을 성공했기 때문에 와, 마지막 강화. 고대에서 특수 조각 강화 플러스 사 달성. 보상 받아버립니다. 와, 티투 확정템 무기 우주 최초. 와, 와, 천상무기 티투 우주 최초. 와, 웬만하면은 피브이피템 나오는 게 최고예요. 무조건 티투야, 무조건 티투. 획득 가능한 아이템에 천상무기 티투밖에 안 써있어. 자, 갑니다. 과연 쓰리, 투, 원.
오파의 칼날이라는 게 일단 나왔습니다. 에? 과연 어떤 것일 것인가? 제발. 아, 사냥용 나왔다. 아, 야, 근데 대박. 추가 피해 피브이피 칠 점 이오. 와, 사냥 플러스 전투까지 돼. 공격력이, 기본 공격력이 천이백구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천이백구에 명중력 천삼백, 일반 몬스터, 정예 몬스터 십사 퍼센트에다가 아이템 드랍 확률 매찬 이 점 팔 퍼센트에 골드 획률, 경험치 획득, 추가 피해 피브이피, 회피력, 불사 타입 방어력, 거기다 보석 네 개까지. 거기다가 막기 확률 이 점 오 퍼센트 증가. 와, 일단 레벨업부터 시켜볼게요. 야, 이렇게 삼십 레벨 일단 만들었고요. 와, 이거 지렸다. 와, 보석이 없어. 아, 이 색깔 보석이 없어. 와, 보석이 없어서 못 넣어. 와, 까비. 야, 보석 안 넣는데도 지금 이... 형들아, 대박인 거 뭔지 알아? 영광에다가 보석 안 넣는데도 지금 이 플러스 이십 강보다 지금 전투력 올라갔어. 여기다가 나중에 특성 이것까지 올려가지고 진짜 이거 올리면은 와, 씨, 십 레전드겠는데? 계승은 안 되고 능력 변환도 지금 이게 없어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아이템을 녹이면 능력 변환권이라는 게 나옵니다. 고강은. 그러면은 여기에서 옵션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옵션이 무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옵션 바꿔도 돼요. 예를 들어 골드 획득 같은 거는 다른 걸로 바꿔주면 좋아요. 저 주문서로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같은 거는 안 되더라고요. 같은 건 안 되고 뭐 추가 치명 확률이나 피해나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뭐 추가 피해 뭐 기타 등등 뭐 이렇게 좋은 게 있거든요. 바꿔주면 좋아요. 이것도 사실 보시면은 바꿔주면 굉장히, 예, 사냥을 돌리면서 마저 무기 이십 강. 이십 강은 가야죠. 예, 이십 강은 맞잖아, 형들아. 이십 강은 가야 되잖아, 솔직히. 이십 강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십오, 십사, 십오, 올라가. 십육, 제발, 제발, 십칠, 제발, 십칠, 제발, 십사.
그렇지, 이십.
공격력 천칠백삼십칠, 명중력 천삼백, 일반 몬스터 정예 몬스터 십사 퍼센트의 아이템 드랍 확률 이 점 팔 퍼센트, 우주 최초 지구 최초 T two 천상 어파의 칼날 졸섹시.